교회를 교회되게 하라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각자 다 습관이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에게 가진 근성이 있습니다. 이런 근성 또한 어떻게 보면 그것이 인격의 모습이라 생각되어집니다. 지난주에 이 말씀을 준비하다가 한 여집사님에게 10년 동안 저를 봐왔는데 제 어떤 성격은 어떤 것 같습니까? 했더니 그 젊은 여집사님인데 저에게 성격 더럽습니다 라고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깜짝 놀라면서 너무 직선적인데요, 훅 들어오는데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맞습니다. 성격이 좋지 않습니다. 늘 고치려고 애쓰지만 부족하고 모난 부분이 있어서 참 걱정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때까지 맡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농담처럼 나누었지만 뼈 있는 농담이기 때문에 그 여운이 꽤 오래 갔습니다. 우리가 각자가 가진 어떤 습관들은 참 바꾸기 힘듭니다. 그 근성도 바꾸기 참 어렵습니다. 일제 치하 속에 강점기에 36년 동안 우리 한국 사람들은 일본 사람들이 나쁜 근성을 갖길 바라면서 세 가지를 추구한 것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첫 번째가 노예 근성. 그래서 그때 당시에 생긴 말이 돈내기라는 어떤 단어가 있었죠. 지금 젊은 사람들은 쓰지 않는 단어지만 이렇게 다 같이 일할 때는 그냥 근성으로 일하다가 돈 내기로 딱 일을 떼서 맡기면은 죽을 듯이 일한다. 그렇게 해서 노예 근성이 있다라는 이야기가 한동안 계속 지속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거지 근성, 공짜는 양재물도 마신다. 이건 최근에 더 많이 듣는 이야기입니다. 정부에서 이렇게 지원금이 나온다 그러면 목숨 걸고 그 지원금을 받아서 어떻게라도 써야 된다는 그런 어떤 모습들, 좋은 모습도 있지만 나쁜 근성이 아직도 남아있구나라는 걱정스러운 어떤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이 거지 근성, 남들에게 얻어먹기 위해서 애쓰고 자기 것은 전혀 베풀지 않는 크리스찬답지 않은 어떤 근성이 있다면 이건 좋지 않은 모습이라 생각되어집니다. 세 번째 어떤 근성이 있다면 게으름입니다. 이 게으름을 위해서 일제 치하 속에서 한국 사람들에게 화투를 가르쳤다 그러죠. 이건 정확한 이야기는 아니라고 합니다. 하지만 그 글들을 이렇게 읽어보면 실제 이것들이 믿을만 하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것이 이렇게 우리나라 사람들은 도박에 한번 물들기 시작하면 빠져나오기 힘들다. 그래서 한국 교회 가보면은 그때 당시에 결정한 것이 주체 문제죠. 술 먹지 말라. 이렇게 교인들에게 술 먹지 말라는 어떤 윤리적인 부분들을 결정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외국 사람들처럼 즐기기 위해서 한 모금 정도 마시는 것이 아니라 죽을 정도로 마셔야 되니까 이게 크리스찬의 덕목 중에는 이것 술을 금지해야 되겠다는 결정을 했다고 그렇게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이 게으름의 근성, 참 문제입니다. 많은 어떤 부분들에 있어서 일확천금을 노리는 젊은이들의 모습을 볼 때 어떻게 하든지 간에 주식을 모으고 집을 구입해야 된다는 20대, 30대의 안타까운 이야기를 우리는 많이 듣고 있지 않습니까? 어쨌든 이 이렇게 거짓말들을 하거나 잘못된 게으름을 피우거나 거지 건성이 있거나 노예 건성이 있다는 것은 좋은 어떤 이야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런 어떤 모습들이 크리스찬의 덕목 중에는 없어야 되는데, 칼 바르트가 교회가 왜 궁지에 몰리게 되고 궁지에 처하게 됐는가, 그것은 변질된 어떤 교회의 모습이 있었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이 칼 바르트라는 사람은 우리가 기억해야 될 필요가 있는데 20대 최고의 신학자 중에 한 사람이 칼 바르트입니다. 이 사람이 쓴 글을 읽고 수많은 사람들이 기준을 정하였고 성경의 해석들을 정확히 알 수 있었습니다. 어거스틴 다음에, 아우구스티누스 다음에 가장 유명한 어떤 신학자, 목회자라고 한다면 칼 바르트였습니다. 칼 바르트가 한국에 한번 왔습니다. 이 한국에 한번 와서 이렇게 한국 사람들이 열심히 있는데 미신적인 열심이라고 꼬집었을 때 충격받은 적도 있죠. 20세기의 최고의 인물 칼 바르트가 변질된 교회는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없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변질된 어떤 음식들 여러분 먹지 않지 않습니까? 변질된 마음을 가진 사람 친구로 삼기 힘듭니다. 변질된 어떤 습성들은 잘 바꾸어지기 힘듭니다. 변질된 어떤 사람들과 함께 무엇을 계획한다는 것은 위험천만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공동체 중에 가장 좋은 공동체가 있다면 교회 공동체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가정 공동체가 있고 교회 공동체가 있고 우리나라, 나라 공동체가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 교회의 원망스러운 어떤 이야기를 많이 듣는데 칼 바르트가 이야기한 것처럼 변질된 교회 공동체가 나라에 수많은 영향을 주었다는 것이 사실입니다. 한국 교회는 이렇게 1200만 명 모였다가 이제 750만 명, 최근에 어떤 조사한 바에 의하면 400만 이하의 숫자로 떨어졌습니다. 그 가운데 실제적인 알곡 교인이 200만 명 정도까지 남을까 염려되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칼 바르트가 이야기한 이 교회 공동체가 참으로 좋은 공동체인데, 이 교회 공동체는 공동체라는 것과 친교라는 것이 이 공동체를 유지할 수 있는 최고의 덕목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공동체성을 우리가 다시금 회복해야 되는데, 이 모여서 예배드리는 large group meeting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모임 속에서 모든 성도들은 다시금 힘과 여러 가지 은혜를 회복하고 또 한 주간의 삶을 기약할 수 있는 아름다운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비대면 예배라는 것들이 갑자기 훅 이 교회를 치고 들어와서 성도들의 마음을 흐트려 버렸습니다. 뒤흔들기 시작했습니다.
교회가 이래도 되는가 싶을 정도로 최근에 우리 교회에서 가까이 있는 교회에 많은 젊은이들의 이야기를 듣고 비대면 예배를 하자고 해서 일요일 말부터 시작해서 가장 앞장서서 비대면 예배를 했는데 어떤 양상이 나타났을까요? 그 젊은이들이 먼저 대면 예배를 하자고 아우성치고 있다고 합니다. 예배가 안 된다고, 위기 상황이 초래됐다고, 아이들의 어떤 위기가 다가오고 가정의 위기가 생겼을 때 이거 가정에서 처음은 첫째 주에는 차려입고 다 같이 가족들이 모여서 예배드렸지만 지금은 거의 그 상태가 아니라고, 한 명은 설거지하고 예배드리고 한 명은 게임하면서 예배드리고 이런 어떤 엉망적인 어떤 그 모습이 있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다는 겁니다. 아, 공동체 이것은 매우 중요하구나라는 어떤 것을 깨닫게 되는데, 여전도회와 남성교회 여러 가지 어떤 공동체가 있었는데 그 공동체성이 깨어졌을 때 교회가 흔들리지 않던가요? 또한 칼바르트가 이야기한 친교, 이것은 우리들이 잘못 해석하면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칼바르트의 원서를 한번 읽어보면 저는 그 책을 다 읽을 수 있는 능력도 안 되고요, 몇 페이지만 이렇게 촘촘하게 한번 봤습니다. 그랬더니 거기에서 말하는 친교는 우리가 생각하는 친교 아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유지하기 위해서 고난에 동참하는 것이 친교였습니다. 많은 여전도회 회원들이 나이 드신 어른들이 보면은 여러 가지 교회 봉사하고 그 고난에 동참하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공동체를 유지하기 위해서 애썼던 그것이 친교였다고 칼바르트는 이야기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 공동체가 흔들리기 시작하면서 교회의 여러 가지 장점, 덕스러운 것, 우리에게 유익을 끼쳤던 것들이 사라지고 있는 것들을 보고 안타까워하고 있습니다. 먹고 사는 문제는 노력하면 이제는 여러분들이 다 해결할 수 있다라고 많은 분들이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팩트풀니스라는 책을 읽어보면 우리가 생각하는 아주 보면은 못 사는 나라, 그 나라의 사람들이 우리보다 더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전 세계 자살률 1위를 이렇게 계속적으로 유지하고 있는 우리나라의 많은 사람들을 보면은 그 팩트풀니스에서 우리나라를 이렇게 언급하고 있는데 행복할까? 행복하지 않다는 겁니다. 왜 행복하지 않을까? 그 속에는 흔들리는 것이 있기 때문이라는 사실입니다. 뭐 있고 없고가 문제가 아니라 마음이 병들기 시작하면 가진 것, 그 모든 것들이 거추장스럽고 오히려 방해거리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전 세계가 지금 한 단어에 몰입하고 있습니다. 아이돌이라는 단어. 우리나라에서 시작된 이 아이돌, 이 아이돌 때문에 수많은 어떤 젊은이들이 모여서 이렇게 확진자가 나온해도 같이 모여서 노래하고 춤추고 그러다가 더 난리치는 어떤 모습들이 있습니다. 아이돌이라는 뜻은 우상이라는 뜻 아닙니까? 그렇다면 이 우상을 존경의 대상으로 삼는 그 젊은이들의 마음은 오죽 하면은 존경의 대상을 삼을 사람이 없었으면 그랬을까라는 염려스러운 어떤 생각도 듭니다.
과거에는 우리가 위인전기를 읽으면서 위대한 사람을 존경의 대상으로 삼고 그 사람을 닮아가려고 애썼습니다. 그런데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공동체 속에 이런 존경의 대상들을 잃어버렸고 바로 삼아야 될 어떤 교회 공동체가 그 어떤 방향성을 잃어버렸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몇 가지 교훈을 하시는데, 그 첫 번째가 교회가 흔들리는 문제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여러 날 동안 하나님과 대화하며 기도하고 십계명을 받아서 내려왔을 때 이미 그 오랜 시간을 견디지 못하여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보면은 아론을 중심으로 해서 엉뚱한 행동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모세를 아무리 기다려도 내려오지 않으니까, 나타나지 않으니까 당신이 중심이 되어서 금송아지를 만들고 우리가 금송아지를 하나님이라고 하고 이렇게 섬기면 안 되겠습니까? 이런 결정 내렸다는 겁니다. 많은 학자들이 보면 이 본문을 갖고 이해하지 못하겠답니다. 여러분들 이 본문을 갖고 그냥 쑥 지나가니까 이해한 것처럼 생각했죠. 그러나 앞부분에 있는 말씀들을 한번 같이 끼워 맞춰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출애굽기 14장에 보면은 홍해 사건이 나옵니다. 홍해는 여러분들이 바다입니다. 바다가 이렇게 갈라지고 그 사이에 이 200만 명이 되는 사람이 걸어서 그 길을 지나왔습니다. 그 길을 지나올 때 바다가 벽처럼 이렇게 갈라진 부분을 이렇게 투명하게 바라보면서 그 물속에 있는 수많은 고기와 여러 가지 어떤 해초류를 보고 그들은 지나왔습니다. 이건 어떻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바다가 갈라져서 갈라진 바다 사이로 걸어왔던 히브리 민족, 이스라엘 사람들, 그들에게는 본 것이 있고 만진 것이 있고 냄새 맡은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버리고 금송아지를 만든단 말인가? 이것이 많은 연구하는 사람들이 의문스러워하는 어떤 내용 중에 하나라는 겁니다. 그런데 실제 우리 가운데도 이런 어떤 현상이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 출애굽기 16장에 보면은 그들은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는 그런 기적을 경험하였습니다. 한 10명의 밥을 만드는데도 보면은 사람들이 참 힘듭니다. 갑자기 내일부터 이렇게 만약에 식당이 정상화되어서 우리 교인들이 다 밥을 먹어야 된다 이렇게 말한다면 봉사부에서 움직이겠죠. 그리고 또한 당번이 된 어떤 목장에서 함께 음식을 장만할 때 200명 밥 만드는 거 쉬운 일입니까? 어려운 일입니까? 그런데 그걸 확대해서 200만 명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여러분, 모세 앞에 서 있는 여전도 회원들이라면 안 됩니다라고 이야기하지 않겠습니까? 지금 재료가 없습니다. 200만 명을 뭘로 먹이겠습니까? 했을 때 하나님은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늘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보내주셨습니다. 기적 아닙니까?
주워 먹고 또한 그것을 모아서 함께 나눠 먹으면서 엄청난 어떤 충격을 그들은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구나. 200만 명을 한꺼번에 먹이시기도 하고 하늘에서 먹을 것을 떨어뜨려 주실 수 있는 그런 분이구나. 홍해 사건 14장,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는 16장, 그리고 17장에는 어떤 사건이 나옵니까? 출애굽기 17장에는 반석에서 물이 흘러나오는 기적을 그들은 경험합니다. 이랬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느 순간 기다리지 못하고 잠깐에도 참지 못하고 그들은 우상을 만들어서 이것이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어처구니 없는 그런 어떤 사건을 저지릅니다. 이것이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내 입맛에 맞는 하나님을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전혀 성경에도 없는 단어를 만들어서 마치 그것이 신앙인 양 고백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것이 우상입니다. 이런 어떤 현상들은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전 인류 가운데도 여러 모양으로 하나님일 거다라는 어떤 이야기를 이렇게 하면서 우상으로 만들어가는 여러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것을 변명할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똑바로 받아들일 때 흔들리지 않는 교회 공동체, 흔들리지 않는 여러분들이 교회가 되고, 여러분들이 흔들리면 교회가 흔들리고, 여러분들이 흔들리면 가정이 흔들린다는 그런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또한 이 우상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교회란 여러분들이 왜 흔들립니까? 대체로 돈에 대한 문제라는 거예요. 돈의 기준을 두면 교회는 교회다울 수 없습니다. 돈의 모든 것들을 결정권을 두면 어떤 교회도 교회되기 어렵습니다. 여러분들이 교회인데 모든 것들을 그 돈의 기준을 두면 돈을 사랑하면 일만하게 뿌리라는 바울 사도가 고백한 그 말씀처럼 우리는 일만하게 뿌리가 되는 그 어떤 여러 가지 문제에 걸려 들어가는 흔들리게 될 수밖에 없는 문제에 봉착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6장 19절의 말씀에 보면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어디에 쌓아두라 했습니까? 하나님 나라에 쌓아두라고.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것이 가장 건강한 어떤 신앙의 모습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가난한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는 편견을 갖고 있습니다. 마치 그들은 저주받은 것처럼. 아닙니다. 성경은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여러 모양으로 참 유익한 말씀들을 주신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결코 하나님의 뜻에 합한 자 되기 위해서 우리는 판단해야지, 돈이 있다 없다로 판단하는 것은 굉장히 흔들릴 수밖에 없는 우리 신앙생활 상태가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돈이 좀 부족하면 몸이 가벼워졌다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신앙생활하기 더 유익하다라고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없을 때 더 기도합니다.
없을 때 오히려 더 하나님께 매달리고 가벼운 마음으로 하나님 사랑 참 많이 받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주시냐면은 흔들리는 이유는 그 중심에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중심에 어떤 것이 있어야 흔들리지 않을까요? 모세가 하나님을 만났을 때 하나님은 그 모세에게 두 돌판에 말씀을 새겨주었습니다. 잘 알고 있는 십계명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 심령 속에 마치 하나님께서 직접 새기듯이 말씀을 하게 해줬습니다. 말씀이 희미해질수록 흔들리지 않던가요? 말씀이 희미해질수록 우리는 이렇게 좌로 우로 치우치고 사람 말에 흔들리고 또한 여러 가지 시험거리가 생기는 그런 경험이 꽤 있다는 사실입니다. 모세가 산을 내려왔을 때 두 개의 동사를 사용합니다. 돌이켜라는 동사와 내려왔다라는 동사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로 가서 은혜를 입고 이 성전에서 3층 예배실에서 4층 예배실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다음에 돌이켜 가정으로, 돌이켜 여러분의 사업장으로 갔을 때 어떤 것을 듣고 보게 될 것인가? 17절과 18절에 말씀합니다. 17절에 보면 여호수아가 싸운 소리 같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때 당시 여호수아는 모세의 어떤 수행원처럼 따라다니고 있었구나라는 것을 저희들이 짐작할 수 있고요. 이 믿음 좋은 건강한 젊은이 여호수아가 모세 옆에서 이렇게 여러 가지 일들을 도와주면서 그런 어떤 보고를 합니다. 제가 들었을 때는 우리 백성들이 막 싸우는 소리 같은데요 이렇게 말하자 18절에는 모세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노래하는 소리 같다라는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가진 어떤 성경책은 노래하는 소리 같다, NIV 성경책이나 다른 성경책을 다시 한번 더 읽어보시면 이게 노래 소리로 모세가 듣고 있었다라고 그렇게 생각지 않은 그런 표현들이 나옵니다. 어떻게 모세가 표현했냐면 듣기 거북한 소리가 지금 들리는구나. 지금 기도할 때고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통해서 우리가 우리 몸을 아주 겸손한 자세로 낮추어서 기도하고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되는데 마치 방탕한 자인 것처럼 술 취하여서 금송아지 앞에서 노래하고 뛰어 뭐 이렇게 놀고 있는 저들의 소리는 듣기 거북하다라는 어떤 표현으로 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배 시간에 예배하는 어떤 찬양한 소리는 우리 마음을 평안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그 시간에 방탕한 어떤 술 취한 자세로 가요를 부르고 뛰고 있다면 듣기 거북한 소리 아닙니까? 참 최근에는 듣기 거북한 소리가 꽤 많이 있습니다. 지금 이 구로구에 들어오니까 여러분 구로구에서 또 이렇게 문자, 재난 문자가 보내오시죠. 그리고 구로구를 딱 벗어나는 순간 다른 지역 문자가 또 들어오죠.
문자 안 들어오나요? 문자 홍수 시대입니다. 뭐 정치인도 문자 보내오고요. 뭐 이렇게 뭐 교회에서도 문자 보내오고, 이 재난 문자는 더더욱 마음 불편해하는 건데 차라리 이런 소리 안 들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소리가 끊임없이 들려옵니다. 최근에는 이렇게 보면은 우리나라 사람 공무원 하나가 북쪽에 있던 총격에 의해서 죽었다는 그 소리 들으니까 전 개인적으로는 너무 화가 나고요. 그 아들 고등학교 1학년짜리가 그게 뭐 이렇게 보면 청와대 편지글을 보낸 거 천천히 읽어봤습니다. 설교 준비하다가 천천히 다 읽어봤는데 도대체 6시간 동안 우리 아빠를 살리려고 하는 노력은 해봤나요? 이 부분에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만약에 내 자식이 그런 어떤 글을 내가 위기 상황 속에 있는데 그런 글을 보냈는데 아무도 도와주지 않았다면 이것 정상적으로 이걸 읽어야 되냐고. 너무 화나고 한 생명이라도 내 백성을 귀하게 여기는 그런 모습이 모세와 같이 이런 어떤 모습이 있어야 되는데 이건 뭔가 잘못된 것 같다라는 마음이 전혀 안 편했습니다. 차라리 그 글을 안 봤으면, 안 들었으면 참 좋았는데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언론 평가 계속적으로 뉴스를 보기 싫을 정도로 그 평가를 야당에서는 야당대로, 여당에서는 여당대로 뭐 이렇게 보면은 아주 너무 엉터리 같은 이야기가 많이 들려왔을 때, 아, 이건 듣기 거북한 소리, 이걸 모세가 들었다라고 생각되어졌습니다. 신앙적으로 그걸 해석하고 내가 기도할 때구나, 하나님의 은혜를 이제 받아들여야 되겠구나, 이런 어떤 소리로 들을 수 있는 그런 영적 준비된 사람이 얼마나 좋겠습니까? 흔들리는 이유는 무엇인가? 중심이 없는 이야기를 듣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없는 이야기를 듣기 때문이고, 여러분들에게 그 심령 속에 하나님 말씀으로 뚜렷하게 새겨져 있으면 잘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깟 거 갖고 뭘 그래, 뭐 이렇게 집사님 보고 누가 뭐라 하던데 아이 괜찮을 거야 이렇게 넘어가지만, 말씀이 희미해지는 순간 흔들지 않아도 이렇게 흔들리고요, 흔들지 않아도 흔들리고, 뭐 이렇게 별거 아닌 문제도 이렇게 우리 마음을 발칵 뒤집어 놓는 그런 어떤 안타까운 사실이 발견되어지기도 합니다. 우리에게 세 번째 이런 교훈을 주십니다. 거룩한 외침이 있는 곳이 바로 교회라고. 이걸 어떤 사람들은 거룩한 분노라고 표현하는데, 거룩한 분노라는 그런 어떤 문장 구조는 국어 어법에 맞지 않습니다. 거룩이면 거룩이지, 분노와 결합되어서 거룩한 분노, 이건 만들어낸 장난입니다. 그러면 이 교회 속에서는 뭐가 있어야 되냐? 거룩한 외침이 끊어져서는 안 되겠구나.
우리는 끊임없이 자식을 향하여서 말을 듣지 않더라도 너 너무 늦게까지 자면 안 돼 라는 거룩한 외침이 있어야 되겠고, 영적인 잠에서 깨어나서 하나님 앞에 함께 예배드렸으면 좋겠다, 하나님 사랑 받았으면 좋겠다, 거룩한 외침이 필요한 우리가 아니겠습니까? 민수기 25장에 보면은 한 인물이 등장합니다. 비느하스라는 인물입니다. 아론의 손자죠. 그의 아버지는 엘르아살이라는 유명한 제사장입니다. 근데 이 비느하스가 왜 유명해졌냐 하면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보면은 미디안 여인들을 막 데리고 와서 음란한 행위를 합니다. 정말 크리스찬답게 생활해야 되는데 너무 더러운 행동을 합니다. 해서는 안 될 행위를 그들은 합니다. 이방인 여인들은 쳐다보지도 말라 했는데 그들을 데리고 와서 함께 살려고 애쓰기도 하고 그 문화를 받들여서 완전 방탕하게 되었습니다. 그랬을 때 비느하스가 그 현장에서 보이는 미디안 여인과 이스라엘 남자를 창으로 그 전날 있었던 24,000명이 염병으로 죽였던 그 질병이 그날 끝이 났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비느하스의 모습입니다. 이 비느하스가 그냥 아무렇게 조용하게 가서 그렇게 이야기했습니까? 거룩한 외침, 마치 다윗이 골리앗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향해서 욕을 할 때 사무엘상 17장 26절에 보면은 도대체 할례받지 못한 블레셋 사람 너는 도대체 누구간데 하나님의 군대를 욕하느냐 그렇게 말하고, 다윗은 조그마했던 그의 몸집을 두려워하지 않고 돌멩이 하나로 골리앗을 이렇게 보면 처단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이것이 거룩한 외침인 것입니다. 교회는 영적 병원입니다. 여러분 병원에 가시면은 어떠한 것을 받습니까? 진료를 받은 다음에 처방전을 받습니다. 그런데 꼭 제가 경험한 바에 의하면 이것 말고 더 빠른 방법이 없을까라는 생각을 반드시 사람들은 하더라고요. 심지어는 입원하여서 병실에도 보면 의사 선생님이 처방을 주는데도 한약을 몰래 숨겨서 먹다가 혼나는 환자들도 많이 봤습니다. 그러면 의사 선생님이 저에게서는 이제 어떤 걸 기대하지 마십시오. 당신이 원하는 대로 이 모든 치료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내던져 버립니다. 그러면 어려워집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교회로 올라왔을 때 영적인 병원이라 생각하고 하나님 만져주시길 바라고 치료해 주시길 바라고 길 열어주시길 바랬을 때 처방전이 내려졌으면 그 처방전대로 살아갈 수 있는 성도들의 삶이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살 길입니다. 흔들리는 이유는 나의 방법, 나의 뜻대로 살기 때문입니다. 우리 마음의 주인이 누구냐에 따라서 방법은 달라질 겁니다. 나라의 주인이 하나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이것이 다른 어떤 루트로 이것만 잘라서 이야기해 나간다면 난리 나겠죠.
주인이 하나님일 때 성도다워지고 교회다워집니다. 또한 우리에게 예배가 있을 때 성도다워지고 교회다워집니다. 예배가 없는 성도는 없습니다. 예배가 없는 교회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왜 흔들리는가? 예배가 없기 때문에. 진실된 참된 예배가 드려진다면 여러분들에게 말씀이 그 심령 속 깊숙까지 터치하고 심겨지는 말씀이 있다면 예배는 예배다워지고 여러분은 변화되어서 흔들리지 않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영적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성도의 삶이 될 것이라고 확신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또한 말씀의 선포가 있는 성도 교회가 흔들리지 않습니다. 선교에 대한 비전과 꿈을 잃어버리지 않는 성도와 교회가 흔들리지 않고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교회만 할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성찬과 세례입니다. 방법을 새롭게 강구하여서 이 교회, 우리 교회 주변에 있는 한 교회도 전 교인들이 1년 내내 성찬을 하지 못하였다. 이걸 어떻게 할까? 그래서 차에 타고 가족들이 지나갈 때 장로님들이 섰다가 입에 조그마한 떡을 넣어주고 잔을 주고 그렇게 하자는 결정까지 했답니다. 왜냐? 교회는 성찬과 세례가 있을 때 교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삶이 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허락하신 열매가 있는 복된 삶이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교회를 교회되게 할 수 있는 우리 신성의 공동체가 되어서 지금은 위축되었지만 다시금 믿음의 기지개를 펴고 일어나고 우리가 이렇게 잠시 잠깐 멈추었던 모든 것들을 다시금 활성화시켜서 우리의 신앙생활을 통하여서 교회가 교회되게 하는 복된 은혜가 신성의 모든 성도들 가운데 있길 간절히 소원합니다.